자, 일단 숙제를 우리가 했던 분사 구문 만들기. 분사 구문 만들기. 자, 제일 먼저 뭘 한다? 접속사 생략. 그죠? 그 다음에 주어는 어때요? 뒤에 있는 주어랑 같죠?
네.
생략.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야? saw라는 동사랑 rain이라는 동사가 지금 어때?
같아요.
시제가 같죠? 시제가.
음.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한다? 동사 원형인 see로 바꾸고 그 뒤에다가 ing만 붙이면 되겠죠.
네.
그러면 seeing me 하고 컴마 찍고 뒤에는 그대로. 자, 이렇게 쓰셨습니까?
네.
음, 두 번째는 접속사 생략. 주어는 어때요? you, you 같죠? 생략. 그 다음에 can take a trip의 can take는 시제가 뭡니까? 현재. 그 다음에 surf도 현재. 시제 어때요? 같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한다? 동사 원형으로 만든 뒤에 이렇게 쓰면 되겠지? surf에 ing만 붙이면 됩니다. surfing. 나머지는 그대로 the internet, 컴마 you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뒤에 못 바꿔요. 앞에 밑줄 친 부분만 우리가 줄여 쓰는 거예요. 문장이 아닌 구로, 분사를 이용한 구로 줄여 쓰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요. As가요. 일단 여러분 뜻을, 뜻을 가르쳐 줄게요. I like to study. 나는 공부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팝 음악을 들으면서. 이때 as는 뭐뭐 하면서예요. 뭐뭐 하면서. 일단 어쨌든 접속사 먼저 생략. 그 다음에 주어 I, I 같죠? 주어 생략. 그 다음에 like라는 동사랑 그 다음에 listen이라는 동사 같은 과거 시, 아, 현재 시제죠? 동사 원형인 listening의 listen에 ing, listening to pop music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물론 콤마를 적어 주셔야 돼요. 왜? 이거는 문장이 아니기 때문에, 이 뒤에 부분은 문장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 사이 콤마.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앞에 들어가는 건 많이 봤는데 이렇게 뒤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 어, 상관없어요. 단 지켜야 될 룰은 똑같아요. 뭐 접속사를 생략, 주어가 같으면 주어 생략, 동사가 같으면 동사에 ing 만드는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 분사구문 만드는 건 앞이든 뒤든 접속사가 있는 부분만 만들 수 있어요. 했어요, 숙제? 뭐, 다 체크하고 있죠? 음, 그 다음. 다음 거는 이제 그냥 그대로 바로 불러드릴게요. 첫 번째는 뭐가 될까? Walking이 되겠죠? 자, 두 번째는 뭐가 될까? Waiting for. 빠진 부분이 요거 되겠죠? 그 다음에 삼 번은 뒤에 부분이니까는 뭘까? 이거는 watching이 됩니다.
사 번은요. 자, 요거 틀리신 분 분명히 있을 건데. 자, 일단 답은 riding입니다. 아이고, riding. 그런데 선생님, 저는 앞에다가 being을 썼는데요. 그래서 being riding이라고 쓰신 분도 일단은 맞아요. 하지만 being은 생략을 하시는 게 여기서는 더 알맞겠습니다. 자, 일단 자기가 쓴 거 중에 일, 이, 삼, 사 번 중에 틀린 거 번호 불러주세요. 없어요? 일, 이, 삼, 사 번. 네 개 중에. 사 번 맞았어요? 두 번. 사 번 맞았어요? 어. 자, 혹시 몰라서 여기에는 지금 선생님이 구- 왜 그러냐면 이 being 때문에 그러는데 일단 while 생략이죠? 그 다음에 주어 어때요? 같죠? 생략이야. 동사는 여기서는 riding이 아니고 was랑 saw가 같은 과거 시제예요. 얘가 같아요. 그러니까 이 동사의 이것의 원형인 뭘로 만들어? being을 만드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보다시피 이렇게 being ing, riding ing, ing, ing 계속 연속되면 굉장히 그게 발음하기도 힘들고 좀 약간 이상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주로 이렇게 being의 생략을 우리가 한다라고 배웠던 내용입니다. 자, 다음 넘어가도 됩니까? 다음 문장은 그냥 바로 부를게요. 처음에 부분 뭘까? Going 쓰시면 됩니다. Going. 두 번째는요. 이때는요. Walking. 지금 빠진 부분이 along까지 넣어야겠죠? Along까지. Along은 동사 아니에요. 얘는. 그런데 지금 빠져있는 게 여기 along까지 빠져서 집어넣은 거야. Walk가 동사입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이 같은 과거 시제이기 때문에 원형의 ing, walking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다 됐나요? 문제 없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 옆으로 넘어갑니다. 또 고쳐 쓰는 건데, 이거 자기가 만든 거랑 비교해 보세요. 답은 뒤에 부분은 똑같아요. 여기 down the street는 똑같은 게 이렇게 적을게요. 앞에 부분만 무엇으로? Walking으로 바꿔 쓰시면 됩니다. Walking down the street라고 쓰시면 답이 만들어지고, 다음 거는요. Waiting for her. 이건 짧으니까 이제 적어드릴게요. Waiting for her까지 쓰시면 되겠고, 다음은요. 뭘까? Reading their textbook 이란 부분을 뒤에 적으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제는 이 접속사가 없으니까 이 뒤 앞에다가 컴마를 붙여주셔야 돼요. 이거 안 쓰면 틀려요. 컴마 안 쓰면. 왜? 어쨌든 연결되어 있으니까 지금. 알겠죠? 음. 그 다음에 요거는요. If가 접속사 보고 있죠? 그 다음에 주어 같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겨요. Drink는 현재 시제인데 drink는 현재 시제인데 뒤에 문장의 동사는 뭡니까? will get이에요. 어? will은 will이 들어갔으니까 이건 미래인데. 어, 시제가 이거 서로 다르지 않나요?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시면 시제가 다르면 뭔가 다른 변화를 줘야 될 텐데 이거는 시제가 같아요. 이거는 시제가 다르지 않아요. 어? 어떻게 같죠? 이 같은 이유 아시는 분? 왜 같은지 아시는 분? 자, 여기에 이 if라는 건 만약 뭐뭐라면이라는 뭘 나타내는, 우리가 조건을 나타내는 접속사예요. 영어에서. 이렇게 만약이라는 말로 쓰는 조건 나타내는 접속사 뒤에 얘네가 쓰이면 당연히 이 뒤에는 뭐가 쓸까요? 문장에 주어, 동사, 나머지가 들어갔겠죠. 지금 이게 여기 형태야. 그래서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나머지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이 동사가 설령 미래형이어도 미래형일지라도, 다시 말해서 will을 쓰는 것을 써야 되는 형태일지라도 will을 쓸 수가 없어요. 예? 그럼 이거는 무조건 미래시 대신에 현재형으로 바꿔 쓰셔야 돼요. 이유는 뭐 때문에 그런다? 이 만약이라는 의미의 조건을 나타내는 영어의 접속사는요, 그 문장의 절대 뒤에 동사는 미래 시제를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원래는 여기도 뒤에 있는 문장의 시제랑 같이 will get처럼 여기는 원래 will drink가 들어가야 되는데 안타깝지만 이렇게 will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drink라는 형태로 쓰일 뿐이에요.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미래 시제예요. 왜? 지금 마시는 게 아니야. 만약에 당신이 물을 많이 마시면 그럼 지금 마시고 있다는 뜻이야? 앞으로 마신다면 그러면 당신은 더 건강해질 거다. 이것도 앞으로 일어날 일이에요. 자, 이해되시죠? 요것도 아직 안 일어난 미래. 이것도 미래여서 시제가 같아요. 그런데 왜 여기는 현재 시를 썼습니까? 이 부분을 잘 적어두셔야죠. 조건을 나타내는 접속사 뒤에는 동사에 절대 미래형을 못 씁니다. 그럼 반드시 이거는 현재형으로 바꿔 써야 된다 까지 적어 두십시오. 자, 그럼 답은 어떻게 되느냐? 자, 여기 부분, 지금 여기 부분을 여기가 지금 다 많이 써나가 여기다 적을게요. 그럼 답 뭐가 될까? Drinking lots of water 라고 나머지를 쓰셔야 됩니다. drinking으로 시작합니다. 자, 시제 같기 때문에. 자, 혹시 틀리신 분은 방금 선생님 설명했던 거 잘 이해하시면 됩니다. 시제 같은 미래 시제이기 때문에 동사 원형에 ing를 쓰는 drinking이 맞습니다. 다음! 자, 혹시 though란 단어가 뭔지 아시는 분?
던지다.
하하하, 이고.
정하연.
야, 던지다는 이게, 이게 던지다야. 어? 야, 나 지금 이거 방송 올리면 구십육 명의 학생들이 이거 볼 건데 창피해 죽을 것 같아.
아,
조회수는 한 오승이나.
입 다물어! 아하, 녹화 중이죠? 아.
진짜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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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근데 영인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 틀어놨더니 안 들어서. 자, though는요, 비록 뭐뭐일 지라도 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거를 다른 말로 양보라 그래요, 양보. 자, 어쨌든 비록 뭐뭐일지라도라는 뜻을 갖고 있는 얘도 접속사예요. 어쨌든 지금 우리가 분사구문 만들려면 이건 어떻게 하겠어? 없애야겠죠? 그 다음에 주어는 I와 I 같기 때문에 얘도 없애고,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felt라는 과거 시제와 had to, 해야만 한다의 과거 had to죠. 시제 어때요? 같죠? 그러면 어떻게? 동사 원형인 feel의 ing, feeling sick 이라고 쓰고 컴마 찍고 뒤에 나머지 쓰시면 됩니다. 쉽죠? 그 다음 자, 다음도 because 생략, I, I 생략, no, had 과거형, had to 과거형. 그럼 이걸 뭘로? 동사 원형인 have의 ing, having no money라고 쓰시고 나머지 쓰시면 되겠죠. 자, 지금까지 중에 다, 다 맞았다. 승, 승지, 다 맞았나?
저 모르는 거 몇 개씩 있어가지고 그 뒤에다 S 쓰는 거 그거.
모르는 거 있어서. 아니, 저기, 잠깐만요. 잠깐. 그, 오케이. 자, 그 다음은 여기는 일단 건너뜁니다. 이거는 안 하는 게 아니고 누가 여기다 X 친 사람은 가만 안 두겠어. X 쳤냐? 이거는 나중에 선생님이 여러분 이 기본적인 거 끝내고 나면 다시 이거 할 때 하려고 놔둔 거지 X 치라는 게 아니에요. X 치신 분은 나중에 나, 자, 솔직히 와서 사과하세요. 잘못했다 하고 그럼 선생님 새로 드릴 테니까. 아니, 여기다 X를 친 놈도 있어. 꼭 보면. 어? 그게 아니고 나중에 하려고 지금 놔둔 거라고. 자, 웃고 있는 사람이 있는 거 보니까 분명히 있어요. 이 중에.
지우면 되잖아요.
아니요, 저 안 했어요.
자, X 쳤지 너.
아니요?
자, 다음. 야, 분사 구문으로 치는 부분, 아, 분사 구문으로 바꾸는 부분. 제가 쳤네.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분사 구문으로 치는 부분 그랬네. 자. 자, <laughs> 자, though라는 아까 비록 뭐뭐일지라도라는 접속사죠. 생략. she, she 생략. 여기에 뒤에 문장의 동사는 smiles라는 현재 시제. 아이고, seek이 동사라고 착각할 뻔했어요. 이 s가 동사예요. seek 동사 아니에요. 이거 제발 seeking 쓰지 마라. seeking 쓰는 사람 정신 나간 거야. seek은 동사가 아닌데 지금 웃고 있는데 분명히 쓰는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승엽이, 너 혹시 seeking 썼냐?
네. 아니, being sick라서.
Being sick 맞아요. 발음 좀 이상하긴 하지만. 자, being 아니 아니요.
쌤이 만들었어요.
그게 아니고. 자, 여기는 동사가 is랑 smiles가 같기 때문에 be 이거의 동사 원형이니까 being입니다.
Being sick. 발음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S는 S 발음 나니까 sick 해야지 sick 하면 안 됩니다. Being sick은 조금 그렇죠? Being sick입니다. Being sick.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 being을 어떤 문법책에는 생략해도 좋다라고 나와 있는 경우 나는 개인적으로 생략하지 않는다고 봐요. 이게 너무 줄여요. 이런 경우는 우리가 사실은요, 이 though라고 하는 단어 있죠? 이 지금 접속사는 무조건 생략하는 건 아니에요. 의미를 분명히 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대로 놔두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경우는 though 뒤에 though sick은 가능해요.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아예 빼버리고 sick만 쓰는 경우는 조금 문제가 너무 짧은 것도 줄이다 줄이다 좀 심하게 줄이는 경우라 우리 문법책에는 그냥 그렇게 된다고 나와 있는데 일반적으로 그렇게까지 줄이진 않아요. 영어에서 줄이는 것도 뭐 하기 위해서? 상대방이 알아먹을 수 있을 정도로 전달하기 위한 건데 sick 하나만 더 적어놓고 나머지 써버리면 모를 수도 있으니까. 자, 어쨌든 자, 그 다음 이 번도요. 자, 여기 접속사 뭡니까? If. 무슨 접속사?
조건.
조건. 조건 나타나는 접속사 뒤에는 미래 시제 쓸 수 있다, 없다? 안 된다. 그럼 이거는 미래, 원래는 미래인데 지금 현재로 쓰인 거라 그랬어요. 그럼 시제 같아, 틀려? 같죠? 뒤에 있는 will see하고 같아요, 시제가. 그럼 동사 원형 turning to the right 쓰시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다음은 because, because, because 다음에 we, we. 동사는요, had라는 과거 시제. couldn't stop은 couldn't 자체가 뭐야? can의 과거죠. 둘 다 같은 시제야. 그래서 동사 원형 having no time이라고 쓰시고 나머지를 쓰시면 됩니다. 어때요? 나처럼 했나요? 자, 그 다음 지금 선생님이 여기 보라색으로 칠한 부분은 어떤 거냐면 이제 이게 지금 자세히 보시면 이게 분사구문으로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걸 우리가 뭐 하기 위한 거냐? 나중에 이제 여러분 좀 잘하게 되면 원래의 모양인 뭐와 뭐가 생겼다 제일 먼저 접속사랑 주어랑 동사랑 이렇게 만들고 나머지를 적는 이런 형태로 우리가 변환을 다시 해야 돼요. 근데 아직은 우리가 분사 구문도 잘 못 만드니까 이거를 먼저 배우면 헷갈려. 선생님이 나중에 하려고 남겨놓은 겁니다. 엑스칠한 게 아니고. 예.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여기는 많이 없고 그 다음 마지막 여기죠? 자, 일단 바로 가겠습니다. Playing, interesting, written, dancing. 자, 네 개 중에 틀린 거 번호.
없어요? 자, 이유는 자, 여기에서는 지금 is란 동사 있죠? 그럼 얘는 동사가 될 수 없어요. 얘는 동사 아닙니다. 그 뭐야? 앞에 있는 그 남자를 꾸며주는 우리가 분사인데 둘 다 올 수는 있어요. 그런데 해석이 축구를 하고 있는 중인 그 남자가 나의 삼촌이다. 이렇게 돼야 되니까 뭐뭐 하는 중이란 말을 써야겠죠? 내용상. 그러면 뭐뭐 하고 있는 중이란 말은 현재 분사인 ing를 씁니까? 과거 분사인 피피를 씁니까? 당연히 현재 분사를 써야겠죠. 현재 분사는 진행의 뜻을 갖고 있죠. 그 다음 이거는요. interesting은 ing는 뭐뭐를 주는, ed는 받는입니다. 누가? 그 영화가. 그럼 영화가 흥미를 줍니까? 영화가 흥미를 받습니까?
저,
주니까 당연히 여기는 ing, interesting이 들어가는 거예요. 자, 요렇게. 그 다음에 책이 쓰고 있는 중인 책이면 그게 어떻게 우리한테 우리가 어떻게 그녀의 거라고 말할 수 있겠냐? 쓰여진 책이죠. 그럼 쓰다는 행동이 어떤 거야? 끝난 거죠. 일단 첫 번째 완료의 뜻. 그리고 책이 지가 쓸 수는 없죠. 이거는 두 번째로 수동의 뜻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갖고 이 완료와 수동의 뜻을 갖고 있는 분사는 무슨 분사? 바로 과거 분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과거 분사를 쓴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네.
아래는 내가 다 안 해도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 틀린 부분 고치는 거. 이거 했어요. 자, 내가 밑줄만 쳐놓을게요. Sing, read, made. 사 번은 surprised. 아이고, surprising. 음. 내가 뭘 했나요? 아무 안 했죠? 자, 시끄러!
한 번 더.
자, 이거를 얼른 바꾸세요. 내가 말해버렸나요? 아하하. 얼른 바꿔보세요. 자, 첫 번째. 자, 우리 there is, there are의 뜻이 뭡니까?
있다.
거기.
응? There is나 there are를 쓰면 뭐뭇이 있다죠.
있다.
그럼 여기에는 지금 보다시피 동사가 들어가 버렸어요. 그럼 동사를 쓰는 건 불가능하죠. 자, 뭐가 있다? 몇몇의 새들이 있는데 어떤 새들? 노래를 부르는 중인 새들이 있다라고 해야 되니까
Singing.
singing이 되겠고. 자, 두 번째는요. 뒤에 역시 is라는 동사가 나왔죠. 나의 아빠다. 그 남자인데 어떤 남자야?
읽는 중.
신문을 읽고 있는 중이신 남자는 이란 말로 reading이 되겠죠. 이해되시죠? 삼 번은요. 자, 나는요, bought는 뭐의 과거?
파이.
buy의 과거죠. 나는 작은 라디오를 샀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만들고 있는 중인 라디오를 어떻게 삽니까? 만들어진, 만든다는 행동이 끝난 거. 또 라디오가 만드는 게 아니죠. 그래서 이때는 이게 뭐 과거 분사인 피피로 바뀌어야 돼요. make의 피피는요, made죠. 그래서 우리 made in China. 아, 네, 실실해요. Made in Korea. 막 이렇게 나와 있죠. 한국에서 만들어진 겁니다. 뭐 이런 뜻입니다. 다음! 그 어린 young king이니까 그 젊은 왕인데, 왕은 놀라움을 줍니까? 놀라움을 받았다고 해야 될까요? 놀랐다는 말은 기본적으로 어떤 사실 때문에 놀라움을 받은 거죠.
네.
이거를 surprised라고 바꾸셔야지 답이 됩니다. 자, 무엇을 받는 의 뜻이기 때문에. 자, 됐나요? 그 다음에 아래 거 갈게요.
네.
자, 이거, 이거는 이제 여러분, 저기에 서 있는 아이는 나의 brother입니다. 첫 번째. 자, the boy가 먼저 들어갑니다. 그리고 standing over there is my brother 라고 나머지를 쓰셔야 됩니다. 맞으신 분? 이거 맞으신 분? 자, 왜 여러분 중에 이게 틀린 게 맞냐면 이 standing이란 단어를 아마 이렇게 썼을 겁니다. The standing boy라고 쓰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The boy is standing.
와, the boy is standing 썼어? 그럼 완전히 틀린 거고. 와, 나 이렇게 쓴 사람. The bo, the standing boy라고 쓴 사람.
그럴 수 없는데요.
이럴 순 없어요.
더 보이가
The랑 boy랑 사실 좀 세트 같은 거.
아, 세트여서, 아하. <laughs> 아, 그래서 아예 다른 답을 썼군요. 뭐라고 썼다고, 아까 처음에? The.
The boy is standing.
The boy standing over there, my brother. <laughs> The boy is standing over there, my brother. 와. <laughs> My brother가 여기 나왔는데, 그죠? 그 말이 안 되는데. 자, 여기는 이 standing over there라는 이 단어가 얘가 왜 뒤에서 앞에 있는 boy를 꾸미느냐? 이 boy라고 하는 이 명사를 꾸미는 단어가 얘 하나면 standing boy가 돼야 돼요. 그런데 보시다시피 over there라고 하는 그 소년을 꾸미는 단어가 하나가 더 있어요. 이렇게 딸린 식구가 있으면 앞에서 아니고 그 명사 뒤에서 수식해 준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는 the boy standing over there is my brother가 됩니다. 굉장히 신선했어요. 그 영작은 꽝이에요. 꽝. 자, 다음. 그 the famous 유명한 뭐가
산.
산은 눈으로 덮여 있습니다. 라는 말을 쓰고 싶어요. 여러분 쓴 거 뭡니까?
Covered mountain.
아하. Covered mountain with snow. 어때요? 이거 맞는 것 같아요?
네.
맞는 것 같아요. 자, covered가 이때는 동사 아니죠. 왜? 여기 앞에가 is란 동사가 있잖아요. 그럼 얘는 뭐예요? 당연히 덮여진이라는 과거 분사야. 얘를 꾸미죠. 근데 눈으로 덮이단 말이 있는데 양쪽에서 꾸미는군요. 재밌는 형태네요. 내가 분명히 꾸미는 게 있으면 어떻게 하다 그랬어? 명사를 꾸미는 게 하나가 아니고 그 이상 될 때 어떻게 한다 그랬어? 뒤에서 꾸며준다 그랬죠. 그럼 답은 어떻게 바꿔야 돼? 너 지금 가만히 그냥 있는 우리 윤진이 불러봐. 어떻게 만들어야 돼, 답은?
Mountain covered with snow.
Mountain covered with snow. 잘했습니다. 잘해서 아무 말도 못하겠네요. 저기 딱 저기 뭐야, 벽에다가 딱 기대고 있는 저 자세가 굉장히 꼴배기 싫은데 맞췄으니 뭐 말은 못하겠고, 아, <laughs> 환장하겠네. <laughs> 자, 일단 여기까지가 저번 시간 숙제였어요. 여러분 어땠습니까? 다들
재밌었어.
좋아요.
재밌게 잘했어요? 자, 다 맞으신 분 혹시?
한 개 틀렸어요.
안타깝습니다.
아니에요.
다 맞으신 분 내가 자 free하게 자, 시간을 한 오, free break를 한 오 분 주려고 그랬는데 자, 안타깝습니다.
저요. 저, 저 다 맞았는데.